중요한 직책을 맡으면서 여러 오해도 받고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트럼프가 그랬어요. 북한은 핵보유국이다. 정확히 말하면 He is a nuclear power. 김정은은 국가다. 그러면서 주한미군에 대해서 김정은 요새 잘 있느냐 그랬습니다. 이거 친북 종북 세력 아닙니까? 우리 존경하는 김태효 차장 입장에서 반국가 세력 아니에요?
주한미군의 안보 상황 그리고
주한미군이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을 핵보유국이라 하고 김정은 잘 있냐 하고 주한미군한테 물어봤어요.
네.
이런 행위가 친북, 종북, 반국가 세력 뭐가 다릅니까?
한미 안보 태세를 물어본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북한이 핵 보유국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한미 안보 태세를 물어본 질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알겠습니다. 왜 윤석열 정권의 안보 정책이 실패로 가는지 잘 알겠습니다.